안녕하세요. 천시아입니다. 오늘은 이 많은 사람들이 물어요. 이 싱잉볼 음원을 과연 유튜브나 핸드폰으로 들어도 되냐? <laughs> 어떨 것 같아요? 이 결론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어, 이 싱잉볼의 매력을 충분히 느끼실 수가 없습니다. 제 주관적인 느낌으로는 핸드폰으로 들으면 싱잉볼 음원은 진짜 쓰레기예요. 제가 연주한 음원도 도저히 들을 수가 없습니다. 이 왜냐면 이 싱잉볼이라고 하는 건 진동을 가지고 있는 악기예요. 그런데 이 핸드폰에 내장된 스피커나 여러분들의 집에 혹시 이 저가 스피커들 있잖아요. 한 만 원? 이만 원짜리? 이런 저가 스피커들은 절대 이 싱잉볼이 가지고 있는 진동을 출력해낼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이 싱잉볼은 진동인데 굉장히 좋은 환경에서 이 많은 레이어에 이 중첩된 이 풍부한 진동들을 녹음된 게 바로 이 싱잉볼 음원들이에요. 그리고 아무리 안 좋은 녹음기로 녹음했다고 해도 싱잉볼의 진동이라는 게 녹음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만약에 좋은 음질의 싱잉볼의 음원이 있다라고 할 때 여러분들의 스피커가 그 진동을 출력할 수 없는 스피커라면 과연 그 음원의 진동을 느낄 수가 있을까요? 이 보통의 이 현대 음악들은 디지털 음원이라고 해서 이 전자 신호로 만들어진 음원입니다. 물론 이 여러 가지 이제 어쿠스틱 악기의 진동들을 녹음해서 그걸로 이제 디지털로 만들기도 하죠. 그런데 싱잉볼 음원들은 라이브로 나타나는 진동들을 녹음된 하나의 이런 라이브 음원이에요, 일종의. 그런데 이것들이 좋은 스피커로 출력을 할 수 있을 때 여러분들은 진짜 이 싱잉볼을 가까이서 듣는 듯한 그런 진동을 느끼실 수가 있고 그 진동이 여러분 몸에도 전달이 될 겁니다. 그런데 이 내장돼 있는 핸드폰에 내장돼 있는 스피커는 결코 그렇게 좋지가 않다는 거예요. 어, 스피커 중에서도 좋은 스피커들이 있습니다. 이 우퍼 같은 경우도 이제 이 진동들을 증폭시켜 주기 때문에 굉장히 이 풍부한 진동들을 듣기에는 좋고요. 이 다이나믹 스피커라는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이런 이제 저음역대의 풍부한 진동들을 출력하기 좋습니다. 그래서 제가 추천하기로는 한 삼십만 원 이상 스피커 되는 스피커들을 꼭 추천을 하고요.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음원 사이트나 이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싱잉볼 음원을 듣기를 원하신다면 반드시 이 블루투스 스피커나 이 이어폰, 요즘은 그 wireless 이어폰도 굉장히 좋은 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저도 이제 하나를 갖고 있는데 어, 브랜드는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어, 한 삼십만 원대 어, 좋은 이제 이어폰 wireless를 가지고 있는데 굉장히 좋아요.
이게 어느 정도 가격대가 있는 것들은 이 풍부한 진동을 출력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집에서 이 싱잉볼 음원을 듣기 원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스피커를 구비하시고 들으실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. 절대 핸드폰으로 들으시면 안 되고요. 어, 유튜브 음원보다는 사실은 라이브가 가장 좋겠죠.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 싱잉볼 같은 것들은 여러분들이 직접 여러분들 스스로 연주해서 들으시는 게 가장 좋고, 정 나는 어쩔 수 없다 그러면 잘 녹음된 음원을 좋은 스피커로 들으시는 걸 꼭 추천해 드립니다. 네, 그러면 다음번에 더 좋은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녕.